Hello everybody, I'm Emma. Okay, so we're at the Metro Jeonnam University and I'm going to perform here. 아, 한국어 해봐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마예요. 오늘은 전남대학교에 와 있는데요. 그 전남대학교에서 중국어 말하기 대회를 하려고 왔어요. 자, 봐보세요. 날씨가 엄청 좋죠? 근데 여기서 중국어를 하려면 예선을 통과해야 된대요. 근데 이 전남대학교는 엄청 유명한 역사가 많아요. 외국인들도 막 유학 많이 오고 교환학생도 많이 오고 엄청 외국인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전남대학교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용지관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열한 시부터 접수를 한대요. 제가 주었어요. 멋지죠? 얼굴만큼 커요. 빰빰 낙엽입니까? <laughs> 그러면은 내부터 투어를 정식적으로 시작할 건데 먼저 음, 먼저 우리는 한번 저기까지 뛰어가 봅시다. 우후! 와, 하늘 진짜 파랗네요. 구름도 엄청 가볍고 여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데요. 이 길가도 깨끗하고 자연도 잘 보호가 돼 있고, 근데 진짜 신기한 건요, 여기가 엄청 빽빽한데 학생들은 거의 다 차로 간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어우 진짜 이게 진짜 신기해요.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복잡한데 기숙사도 막 그렇게 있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길을 다 찾을 수 있을까요? 어, 좀 엄마 아빠랑 같이 왔을 때 이제 또 용지관에서 이제 또 뭐, 뭐랄까? 용지관을 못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으로 쭉 어떤 학생한테 물어봤더니, 아니 뭐 어떻게 후문 쪽으로 쭉 가서 뭐 어떻게 하래요. 용지문 쪽을 건, 용지 쪽으로 건너서 용지관으로 간다고. 그랬더니 근데 진짜 진짜 제가 신기했어요. 엄마 아빠는 더 신기했고요. 엄마 아빠는 그 말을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신기하잖아요. 아니 그런데 여기는 이제 기숙사에 지내는 학생들과 기숙사에 안 지내는 학생들이 있는데, 뭔가 외국인들이 이제 기숙사에 지내겠죠. 근데 한국인들은 모르겠고요. 어, 구름 좀 봐보세요. 멋져요. 자, 이것은 아파트가 아니라 기숙사예요. 교실이랑 기숙사. 네, 그러면은 지금 옆에 있는 곳은 아주 멋진 건물이죠? 얘도 교실 같아요. 여기서 공부하려면 진짜 똑똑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제 화장실도 진짜 좋고 여기 경치도 좋고 엄청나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여긴 많은 학생들이 오려 하고, 물론 서울대학교보다 좋은 대학은 아니지만 이제 여긴 많은 사람들이 오려 하고 음, 자연도 좋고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제 많이 오겠죠? 네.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찍어봤는데 그래서 신기한 건요, 여기 전남대학교는 항상 맑은 것 같아요. 꼭 이제 막 새들도 많이 날아오고 그러는데 진짜 예쁘죠? 어, 근데 전남대학교가 진짜 유명한 곳이라는데 정말 맞을까요? 근데 이제 또 뭐랄까, 저한테는 또 꿈이 따로 있잖아요. 다들 서울대학교나 그런 거 가고 싶죠. 아, 광주 여대학교나 막 전남대학교, 전남대학교도 유명하죠. 근데 이제 그만큼 유명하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되겠는데, 아우 진짜 따갑네요. 근데 또 내가 이제 좀 이제 요렇게 가니까 또 어떻게 말할 수도 없잖아요. 오, 좋았어, 멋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 분을 인터뷰해보기로 했어요. 어때요? 멋지죠? 인터뷰라니 이거 영광이잖아요? 그럼 저기 계신 분에게 인터뷰를 요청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렇게 달리니까 좀 좋은데. 어, 어. 지금 이제 용지원 잘 이번에는 모르겠어요. 아씨. 근데 인터뷰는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면 다음에 또 볼게요. 이 부 꼭 봐주세요. 에마였습니다.